연준 집계의 한국 주거자산 가격을 입력 데이터로 합니다. 앞으로 한국 거주용 자산이 약 30년간 큰 피크를 가지지 않을 가능성을 말해줍니다. 묘하게 한국 아파트 수명이 약 30년입니다. 한국은 일본과 유럽, 미국 아파트와 같은 기둥이 있는 라면식 구조가 아니라 벽체로 하중을 견디는 저렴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고층 아파트나 고급 아파트는 라면식 구조입니다. 전기 배선도 교체가 안 되는 구조라 재건축이 필요한 싼 구조로 짓고 있습니다. 만일 진도 6 지진이 온다면 아파트 건물 재산은 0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균열이 생길 수 있는 강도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건축 법규상 진도 7까지는 견딥니다. 그래서 한국 부동산을 절반 팔고 해외 성장국가 ETF나 부동산에 투자하면 좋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얘기라. 서울 도심지는 예외입니다. 농촌 공동화 현상이 가속화되어 인간이 살기 어려운 지역에서 살기 좋은 대도시로 인구가 밀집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한국 부동산은 싸지 않습니다. 일본 전 부동산 총액과 남한 부동산 총액이 비슷하거나 남한이 추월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 한센 사이클 계산 결과입니다. 한국 부동산은 장기 사이클로는 계속 하락 경로에 있습니다. 보다 상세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 바랍니다.